일. 나르의 영문 이름은 맹수가 울부짖는 소리를 묘사하는 의성어로 지가 묵음 처리되어 나르라고 읽는다. 미니나르의 목소리는 문남숙 성우님이 담당하였고 메가나르 성우는 미국인 성우 루시안 도지만이 맡았다. 이. 나르의 스탯은 미니나르일 때와 메가나르일 때 극과 극인데 미니나르일 때 십팔 렙 기준 체력이 유미보다 낮은 능력치로 최하급이지만 메가나르일 때는 공격력, 방어력, 체력 전부 전 챔피언 통틀어서 탑사 만에 들어간다. 또한 레벨이 오를수록 트타와 함께 사거리가 늘어나는 챔피언이며 카시오페아와 함께 이동 속도가 성장하는 챔피언이다. 삼. 롤 챔피언 중 군중 제어기를 가장 많이 보유한 챔피언이다. 미니나르 두 개, 메가 나르 네 개, 총 여섯 개를 가지고 있으며 가장 많은 하드 씨씨기를 가진 챔피언은 오른이다. 사. 공룡 나르 스킨 오른쪽 구석에는 가렌과 카타리나의 피규어가 있다. 오. 나무 정령 나르 스킨은 일러만으로 나르인지 몰랐다는 반응도 많았으며 오리와 눈먼 숲이나 후속작인 오리와 도깨비불의 느낌이 난다는 의견이 많았다. 혹은 포켓몬스터 탕구리 같다는 의견도 있었다. 육. 나르가 가장 아끼는 보물인 부메랑은 세주아니가 타고 다니는 멧돼지족 드류바스크의 턱뼈이다. 칠. 나르는 렝가가 사냥에 실패한 상대이다. 렝가는 미니 나르가 메가 나르로 변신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해 오히려 공격을 당했다고 한다. 팔. 나르는 아주 오래된 고대의 요들이며 프렐요드가 눈으로 덮이기 전부터 살아왔다. 라이엇에 의하면 나르는 냉기 수호자들과 싸울 가능성이 있음을 발견한 애니비아에 의해 얼음 정수 속에 갇혔고 그의 부모님은 냉기 수호자에게 살해당했다고 한다. 다만 현재는 설정이 바뀌어 고대 프렐요드에서 설인들과 함께 살았고 냉기 수호자가 나타나자 나르는 자신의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자기도 모르게 메가 나르로 변하여 냉기 수호자와 싸우려 했지만 차가운 원소 마법에 의해 수천 년간 얼어붙게 되었다. 나르가 깨어났을 때는 프렐요드는 눈으로 뒤덮인 세상이었고 자신의 소중한 보물 부메랑을 들고 사냥감을 찾아 나섰다. 구. 나르의 대사는 고대 요들어를 쓴다. 이 때문에 무슨 뜻인지 알아듣기가 매우 힘들다. 특정 챔피언에게 전용 농담 대사를 말하는데
순서대로
티버, 상어, 데마시아, 어두워, 그래라는 뜻이다.